알파카, 캐시미어, 울, 폴리, 아크릴 순으로 그들이 입었을 땐 분명히 널널한 와이드 핏이었는데 받아봤을 때 낑기는 거죠. 이틀 생각해보세요. 근데 왜인지 손이 안 가는 옷들 있죠. 안녕 여러분, 송이에요. 여러분들은 저를 어떤 경위로 구독을 하고 계신가요? 아이패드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고 아이폰 케이스 추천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고 패션 영상으로 타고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 본업은 바로 패션 유튜버입니다. 지금은 제 쇼핑몰을 차려서 제가 입는 옷들은 다 제가 동대문에서 사온 옷들이지만 그 전에는 모두 온라인 쇼핑하는 그냥 저도 소비자였어요. 그래서 한 달에 거의 백만 원씩은 쇼핑에 투자를 했었던 아주 옷에 대한 애착이 강한 사람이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저한테 언니는 온라인 쇼핑할 때 어떤 걸 기준으로 쇼핑을 하냐, 막상 받았을 때 실패한 적 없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온라인 쇼핑을 하면 쉽게 망하는 <laughs> 경우가 많죠. 그런 분들을 위해 온라인 쇼핑 꿀팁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메모장에 다 적어왔거든요. 어, 첫 번째 팁은 실측 알기입니다. 그들이 입었을 땐 분명히 널널한 와이드 핏이었는데 받아봤을 때 낑기는 거죠. 그런 실패 확률을 좀 줄이려면 무조건 실측을 아셔야 됩니다. 집에 있는 옷들 중에 마음에 드는 옷 한 가지를 정하세요. 종류별로. 바지면 바지, 치마면 치마 이렇게 종류별로 정해서 이거랑 비슷한 치수의 옷을 사면은 실패 안 하겠다, 이런 기준을 만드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좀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그냥 <laughs> 날 잡아서 나는 허리 단면 요 정도가 진짜 편안하게 맞았다. 같은 엠 사이즈여도 워낙에 좀 크게 나온 게 있고 작게 나온 게 있고 이렇다 보니까 나는 허벅지 몇 정도면 안 낑기고 입을 수 있다. 이 정도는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핸드폰 메모장에 적어두시고, 저는 어깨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상의는 거의 프리 사이즈로 실측을 안 봐요. 근데 어깨가 넓어 보이는 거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깨 넓이가 어느 정도 되면 내 어깨가 넓어 보이더라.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치마의 경우 제 키 백육십사에 한 사십삼, 사십사 이렇게 되면 좀 넉넉하게 부담스럽지 않은 짧은 치마더라고요. 바지의 경우 제가 질질 끌고 다니는 걸 워낙에 좋아해서 총장이 백이 이상인 걸 항상 착용을 합니다. 내 키에 어느 정도 기장의 바지를 입었더니 어, 내 마음에 들었다. 앞으로 바지 쇼핑할 때는 총장을 보고 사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는 거죠. 아예 모델의 체형과 키가 나랑 비슷하면 그 쇼핑몰을 좀 자주 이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백육십사인 제가 모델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 특히 바지를 많이 가져와요. 오버핏, 이런 핏적인 부분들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다고 쳐도 바지는 기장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이건 짧은 바지예요, 이건 긴 바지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뭐 키가 작으신 분들을 배려해서 막 바지를 가져오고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애초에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나 애초에 키가 좀 크신 분들은 그런 모델을 쓰는 쇼핑몰을 보면은 좀 더 보기 수월하실 거예요. 키 작은 사람이 자기보다 큰 사람을 모델로 쓰는 쇼핑몰에서 뭐 옷을 구매하는 건 괜찮아요. 왜냐면은 기장을 수선할 수 있잖아. 키 큰 사람이 키 작은 사람 쇼핑몰 가서 쇼핑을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 제가 쇼핑몰 운영하기 전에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 이 바지 너무 귀엽다, 막 바지 막 와이드하고 길이도 낭낭한 것 같아 하고 구매했는데 내가 입어보면 너무 짧은 거야. 실측을 확인해도 그 핏에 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쇼핑하실 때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지 샀는데 막 발목에서 댕강 끝나면 좀 허무하잖아요. 세 번째 팁은 싼 게 비지떡이라는 겁니다. 쇼핑몰 해보니까 느낀 건데 싼 게 결코 원단이 좋거나 결코 오래 입을 수 없어요. 물론 싼 맛에 사는 옷들이 있잖아요. 이런 티 같은 거. 그런 거는 싸도 돼. 근데 웬 코트가 막 싸다. 그 맛으로 사면 조금 오래 못 입을 수도 있다. 이런 거죠. 쇼핑몰에서 가격을 측정하는 거는 원가 기준이고 원가가 그렇게 나온 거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좋은 원사를 쓰거나 아니면 봉제가 좀 많이 들어가서 핏이 좀 더 잘 나온다거나 모델 사진만 보고는 당연히 구매 의욕이 들 수밖에 없는데 가격이 터무니없이 싸다? 그러면 한 번쯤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 다른 쇼핑몰인데 누가 봐도 같은 제품이야. 헉! 여기서는 왜 이렇게 싸게 팔고 여기서는 왜 이렇게 비싸게 팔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천 원, 이천 원, 막 오천 원 차이까지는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근데 말도 안 되게 여기서 이만 원에 팔고 저기서 삼만 원에 판다? 그럼 다른 제품이에요, 여러분. 한국에서 만든 걸 중국에서 가져가서 중국에서 카피 제품을 막 만든 거지. 당연히 원가가 싸겠죠? 중국산 옷들은 말도 안 되게 핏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쇼핑몰이랑 이 쇼핑몰 같은 제품인가? 확인해보려면 혼방률이랑 실측 기재되어 있는 거 잘 비교해보시고 이건 그냥 같은 디자인의 다른 제품이구나. 어쩐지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 했더라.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팁은 자신이 잘 입는 스타일을 파악하기입니다. 여러분, 옷이 도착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퀄리티도 너무 좋아 보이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잘 산 것 같아. 근데 왜인지 손이 안 가는 옷들 있죠. 그거는 본인이 자신의 스타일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인데요. 내가 어느 옷을 정말 즐겨 입는지, 맨날 맨날 손이 가는 옷들이 있잖아요. 그걸 좀 잘 파악해보시고 그거랑 비슷한 스타일의 옷들을 구비를 해놓으면 아, 옷은 이렇게 많은데 입을 게 없네 이 소리는 안 나올 거예요. 자주는 안 입더라도 포인트가 될 만한 옷들을 구비하는 건 좋아요. 당연히 포인트가 되는 옷들이 예쁘게 생겼잖아요. 막 칼라도 통통 튀고 이거 봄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런 옷들만 항상 사다 보면 결국 입을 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스타일에 손이 자주 가는지, 어떤 색깔을 자주 입는지 파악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은 쇼핑몰에서의 팁인데 신상 세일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대부분의 쇼핑몰에는 신상 세일 기간이 있는데 그 신상 세일 기간을 이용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기간 안에 구매를 하면 리뷰를 못 보고 사지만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다. 근데 신상 세일 기간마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요. 신상 세일이 같은 오 퍼센트가 들어가도 아우터류에 오 퍼센트가 들어가면 큰 폭의 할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번 주에 신상 세일에 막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그냥 면티야. 오 퍼센트 할인해봤자 몇천 원 할인 안 해. 그러면 좀 참는 거예요. 왜냐면 무료 배송을 이용을 해야 되니까. 신상 세일 기간에 그거 하나 사면은 배송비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어느 날 다음 주가 되고 다다음 주가 됐을 때 그 주의 신상에는 아우터가 올라왔어. 근데 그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그 아우터를 신상 할인 기간에 사고 그 전에 참았던 면티 그걸 이렇게 사고 이런 걸로 무배 그 기준을 채우는 거죠. 저는 항상 그런 식으로 쇼핑합니다. 그리고 쇼핑을 할 때 여러분 어디를 제일 먼저 들어가 보시나요? 저는 무조건 베스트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이 쇼핑몰이랑 약간 낯선 <laughs> 관계일 때, 이제 막 알게 된 신생 쇼핑몰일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뭐가 이 쇼핑몰의 베스트 품목인지 한번 보는 거예요. 이게 잘 팔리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리고 리뷰도 많기 때문에 베스트 카테고리의 품목들을 노리는 거죠. 카테고리별로 보게 되면 좀 밑도 끝도 없이 장바구니에 담게 되기 때문에 간단 쇼핑할 때는 베스트 카테고리 먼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 다들 노트 필기 하고 계시죠? <laughs> 다음은 혼방률 파악하기입니다. 온라인 쇼핑의 단점이 만져보고 살 수 없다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만큼 두께가 되는지, 얼마나 부드러운지, 맨살에 닿았을 때 따가운지 안 따가운지 이런 거 말해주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 밑에 기재된 소재를 보세요. 보온력 순으로 읊어드릴게요. 알파카, 캐시미어, 울, 폴리, 아크릴 순으로 보온력이 좋아요. 근데 보통 이 중에 한 가지만으로 어떤 구성된 원단은 없어요. 그러면은 원단이 구김이 많이 가고 단점이 생기기 쉽대요. 그래서 뭔가를 혼합하는 거지, 재료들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아크릴 니트거든요. 아크릴 니트가 살에 닿았을 때 까끌거리지가 않고 되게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싸다는 장점이 있죠. 이 보온력 순서가 사실 비싼 순이에요. 대신 이제 원단마다의 장점, 단점은 꼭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라는 거. 저는 울이나 알파카 들어간 니트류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까슬까슬 거리더라고요, 저한테. 이렇게 쫙쫙 늘어난 목 폴라티 있잖아요. 빨래를 몇 번 하면 바로 보풀 생길 거야. 직접 보면은 아, 얘가 이상하게 막 반짝반짝 거린다? 피할 수 있지만 직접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혼방률을 꼭 보세요. 거기에 레이온이나 스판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시고 아, 이러면 잘 늘어나는 대신 보풀이 금방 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돈 아끼는 팁? <laughs> 장바구니에 여러분들 물건을 막 넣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틀 생각해보세요. 이게 진짜 나에게 필요한 옷인가? 이틀 지나서 그 쇼핑몰에 들어갔을 때 아, 아직도 이게 너무 사고 싶다 하면 진짜 잘 입을 거야, 그거 사면은. 근데 딱 들어갔을 때 어, 이거 그때만큼 별로 사고 싶지 않은데? 하면 그때 안 사시면 돼요. 거기서 멈추면 여러분들은 절약도 하고 헛된 소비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장바구니에 넣고 바로 사지 마시고 넣어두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왜 이틀이냐? 제 쇼핑몰의 신상 할인 기간 기준을 말한 거거든요. 쇼핑몰마다 다르겠지만 그렇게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기다리다가 할인 기간이 <laughs> 지나가 버릴 수도 있잖아요. 뭐 잘 생각해보시고 최대한 여유를 두고 구매를 하시라는 거죠. 대신 까먹으면 안 돼. 그럼 할인을 놓치니까. 자, 여기까지 저의 쇼핑 팁이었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여러 가지 모아봤어요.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도움이 되는 답변들을 많이 남겨주었고 제가 생각한 거랑 겹친 것들은 앞에 말했고요. 아, 이거는 내가 생각 못 해봤는데 했던 거는 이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얼굴 가리고 보기. 패완얼이라고 하잖아요. 그 쇼핑몰 자체의 분위기 그리고 모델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옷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냥 티인데 그 모델이 입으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그런 거에 안 속으려면요, 얼굴을 한번 가리고 봐보세요. 그러면 그 옷이 너무 평범한 옷일 수 있는데 그 얼굴 때문에 좀 특별해 보였다던가 그 스튜디오의 분위기 때문에 좀 특별해 보인다던가 그런 걸 수 있거든요. 저는 애초에 쇼핑몰 업로드를 할 때 여기까지 잘라서 업로드를 하긴 해요. 여러분들이 좀 더 자기 얼굴을 대입해서 쉽게 생각할 수 있도록. 보통의 쇼핑몰들은 피팅 모델을 전문적으로 쓰고 그 모델들이 또 다 개성있고 러블리하고 막 이러시니까 거기에 혹하는 경우가, 물론 저도 맨날 <laughs> 거기에 혹했었는데 여러분들은 혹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꼭 얼굴 가리고 보기. 이것도 돈 절약 팁 같은 건데 한 달에 얼마까지 쇼핑했을지 생각하기. 마구잡이로 사다 보면 사실 안 입는 옷도 생기고 그런 옷이 있는데도 잘 활용 못하고 새로 계속 옷 사고 그러다 보니까 막 너무 많이 쇼핑에 돈을 쓸 때가 있잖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 그랬어요. <laughs> 뭔가 너무 새로운 옷이 좋은 거야. 그냥 기존에 있는 옷이 예쁘건 말건 사는 행위 자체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걸 좀 고치려고 저도 이런 방법을 썼는데, 한 달에 내가 버는 수익의 얼만큼 몇 퍼센트까지만 쇼핑에 쓰자. 이거를 오늘부터 여러분 한번 정해보세요. 그러면은 허투루 쓰는 돈은 많이 줄어들 거예요. 리뷰 보기. 먼저 산 사람들의 리뷰가 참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이런 체형이 입었더니 어땠다. 이거는 뭐 화면보다 색감이 어두웠다. 이건 털이 너무 많이 빠졌다. 뭐 이런 리뷰들. 그럼 상세 페이지에 그런 아, 이 옷에 대한 칭찬이나 그 옷을 예쁘게 찍어놓은 사진들에 혹하기 전에 리뷰를 보고 좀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나 봐요. 집에 있는 건지 생각하기.
왜냐면 내 취향은 소나무기 때문에 뭘 고르면 맨날 있는 거야. 결국 집에 와서 보니까 막 흰색 원피스만 다섯 개고 까만색 반팔만 다섯 개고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기 전에 이게 내가 비슷한 게 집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그 순간 충동구매를 좀 막을 수 있다. 이상 한 달에 백만 원 정도를 쇼핑에 썼던 사람이자 지금은 쇼핑몰 운영 중인 사람의 쇼핑 꿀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